자, 여기 명달리 숲속학교 여기 투표소인데요. 여덟 시까지 한다네요. 아, 밥 챙기고 와서야 되는데. 여덟 시까지. 여기 운동기구가 있어서 제가 켰습니다. 운동기구 이거. 야, 이거 건둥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야, 이거 있고, 그 다음에 레그 프레스. 사이클도 있네. 야, 사이클. 그 다음에 이거 뭐야? Twin warming arm. 야, 요것도 있고. 롤링 웨이스트. 야, 롤링 웨이스트. 아, 이거. 이거. 아, 이거는 뭐죠? 이거는 저기 필수로 있어야 되죠. 자, 아, 여기 좋네요. 숲속학교. 여기 오셔도 운동할 수 있습니다. 명달리 혹시 오시게 되면 이쪽으로 오시는 게 낫네요. 거기보다. 아, 세상은 넓다, 넓어. 예. 우리 명달 휘트니스보다 기구가 더 많습니다. 어, 근데 거리는 조금 됩니다. 하여튼간에 명달리 숲속학교 여기 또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아, 예. 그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끄! 뚜기.